할렐루야. 네, 벌써 9월달 중순이 다 됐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가을의 풍성한 그런 계절의 풍성함을 느끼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찬양 드립니다. 찬송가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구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6장입니다. 1절부터 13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480년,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4년째 되는 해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은 주님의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다. 솔로몬 왕이 주님께 지어 바친 성전은 길이가 60자이고 너비가 20자이고 높이가 30자이다. 성전의 본당 앞에 있는 현관은 그 길이가 20자로서 그 본당의 너비와 똑같고 그 너비는 성전 본당 밖으로 10자를 더 달아냈다.
그리고 그는 성전 벽에다가 붙박이 창을 만들었는데 바깥쪽을 안쪽보다 좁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 사방에 골방을 만들었다. 성전의 벽 곧 본당 양옆과 뒤로는 쭉 돌아가면서 3층으로 다락을 만들었다. 아래층에 있는 다락은 그 너비가 5자이고 가운데 층에 있는 다락은 그 너비가 6자이고 3층에 있는 다락은 그 너비가 7자이다. 이것은 성전 바깥으로 돌아가면서 턱을 내어서 골방의 서까래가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않게 하였다. 돌은 채석장에서 잘 다듬어낸 것을 썼으므로 막상 성전을 지을 때에는 망치나 정 등 쇠로 만든 어떠한 연장 소리도 성전에서는 전혀 들리지 않았다. 가운데 층에 있는 골방으로 들어가는 문은 성전의 남쪽 측면에 있으며 나사 모양의 층계를 따라서 가운데 층으로 올라가게 하였다. 또 가운데 층에서부터 3층까지도 나사 모양의 층계를 따라서 올라가게 하였다. 이렇게 해서 그는 성전 짓기를 완성하였다. 성전의 천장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빤지로 덮었다. 또한 성전 전체에다가 돌아가면서 높이가 저마다 5자씩 되는 다락을 지었는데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결하였다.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드디어 네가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구나. 네가 내 법도와 율례를 따르고 또 나의 계명에 순종하여 그대로 그것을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바를 네게서 이루겠다. 또한 나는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그들 가운데서 함께 살겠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 아멘. 네, 오늘은 성전을 보면서 기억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기로 원합니다. 네. 제가 성전이 오늘 이제 솔로몬에게 주어진 성전은 하나님께서 어떤 구체적인 치수까지 알려주고 그것을 그대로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성전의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이런 모양입니다. 네, 보이시죠? 예, 이게 솔로몬 성전의 모양입니다. 자, 안이 화려하죠? 이 금으로 다 입힌 거예요. 이 안에는. 그 다음에 이제 밖에 보이는 것은 제단이 여러분 보이고 또 물두멍이 보일 거예요. 이제 씻는 거죠. 작은 물두멍도 있고 번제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출입구가 있어요. 출입구에는 기둥이 두 개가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은 그 입구에 보니까 둥그런 기둥이 하나 보이시잖아요. 하나는 이제 투명하게 해서 이게 보이지 않지만 양쪽에 똑같은 기둥이 있는 거예요. 이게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기둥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게 치수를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 말씀 2절 3절에 보면은 그 치수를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길이가, 성전의 길이가 60규빗, 한 규빗은 팔꿈치라고 여러분 생각하시고 보통 50cm라든가 또는 45cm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길이가 60규빗, 그 다음에 너비는 20규빗 이렇게 돼 있거든요. 60규빗, 20규빗, 그죠? 그러면 어떻게 3대 1이 되겠죠? 높이는 어떠냐? 예, 너비의 반입니다. 그러면 30규빗이에요. 그죠? 이게 바로 그 높이에요. 예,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상면도에 보면은 성소와 지성소가 있어요. 그죠? 성소와 지성소. 그게 뭐냐 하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제단에 이렇게 계단까지 있는 게 이게 성소고 지성소가 있다는 거예요. 지성소. 안에 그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있는 법궤가 있고, 그 다음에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를 정해가지고 1년에 한 번씩 들어가서 거기서 봉사하고 섬기는 일을 받던 거룩한 장소인 것이죠. 예. 그 다음에 그 옆에 각각 보면은 다락방들이 쭉 있어요. 그죠? 문은 어느 쪽에 있다고 했나요? 남쪽에 있어요. 이게 이제 계속해서 7장까지 성전의 모양을 여러분 계속해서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갈 거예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제단이 있고 또 물두멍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다. 여기 보면 야킨, 그 다음에 보아즈라고 이렇게 돼 있죠. 요 기둥도 이렇게 여러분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준비가 돼 있던 예루살렘 그 솔로몬이 만든 성전입니다. 이 성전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것이 첫째 뭐냐면, 이게 이제 교회의 모습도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해 본다면, 교회는 성전은 아니에요. 교회는 건물이라기보다는 하나의 공동체. 그 다음에 사도행전 2장에 나와 있는 성령의 역사가 임해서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교회가 시작이 되는 그런 공동체를 뜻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전은 하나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곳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우리가 성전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됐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거룩하고 복된 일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금으로 박힌 이 성전을 보면서 어떤 의미를 먼저 생각해야 되냐면, 이 성전은 뭐 하는 곳이냐, 그 의미가 뭐 하는 곳이냐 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다는 그렇지 않겠지만 자기의 집이 아주 멋있어요. 그리고 이 집이 굉장히 명품의 집이고 비싼 집이에요. 근데 그 집이 정말 그 아름답고 멋있고 그런 집의 어떤 모양이 중요하지만 사실 그 가족들이 구성원이 얼마나 사랑하고 섬기고 얼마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냐, 그게 다 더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번들하고 맛있는 고기를 먹어도 맨날 다투고 싸우면 인생이 행복하지 못할 거예요. 그러나 좀 부족하더라도 그 가족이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가족을 위해서 애틋한 마음으로 갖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하고 행복하게 인생을 살까, 거기서 휴식을 취하고 안정을 취하면서 하는 이 가정이 정말 행복한 가정이 있듯이 교회라고 하는 것, 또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죄사함을 받으면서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거룩한 예배처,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곳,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내 죄가 사함받는 장소, 내 죄가 동물의 피를 대신 흘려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 동물이 대신 죽게 됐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한 의미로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솔로몬은 이 성전을 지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금으로 박혔느냐 뭐 이런 어떤 의리한 것보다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소는 그 어떤 것보다도 잘해야 되겠다는 거죠. 예. 그 우리가 이제 건물의 교회는 성전이는 아니어도 여기가 우리 공동체 같이 모이는 장소라고 한다면 이 공동체가 내 가정에서 소중히 다루고 청소도 하고 또 뭐 집기가 망가지면 그것도 교환하듯이 우리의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이 건물의 교회도 잘 돌봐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 그 교회도 뭐 구성원들보다 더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예? 그러나 구성원들이 잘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뭐 예배라든가 성경 공부라든가 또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도록 잘 supporting 해주는 그런 장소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히 갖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의미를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되겠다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이곳이 다 금으로 안에 내부를 취하고, 예, 그 당시에 아주 그 굉장한 자료를 뭐랄까 재료를 가지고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지금 조감도가 있는데 이 조감도가 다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거기에 섬기는 사람들을 다 이제 뭐죠? 그 아론의 제사장들, 예, 이런 사람들이 다 섬기게 했습니다. 그래서 집기를 만드는 그 관리하는 사람도 있고 또 문지기도 있고 또 성전의 여러 가지 예, 뭐 부삽, 뭐 또 제단, 불을 옮기는 그런 도구들, 이런 자세한 것까지도 다 같이 관리하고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것은 다 어떤 규모라기보다는 이곳이 어떤 곳이냐, 아, 하나님이 임하시는 장소다 라는 그런 거룩한 걸 가지고서 이 성전을 솔로몬이 짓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여기가 뭐 하는 곳이죠? 예. 어떤 외형의 그보다는 뭐 똑같은 얘기겠지만 여기서 모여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를 사함받는 곳. 예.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여기 제사를 드리고 남은 음식은 그곳에서 정해진 장소에서 제물을 같이 먹도록 했어요. 네. 그러니까 번제는 다 태워서 없애지만 그러나 화목제 같은 경우는 같이 나눠서 먹거든요. 그 나눠서 먹는데 같이 뭘 하는 거죠? 예, 섬김과 사랑, 서로 교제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같이 먹어야 돼요. 이 정해진 장소에서. 그러니까 거기서 뭐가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경험하고, 아, 내 대신 죽은 그 동물의 피가 내 죄를 사함받았다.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는 또 다시 살아간다 하는 그런 은혜를 같이 경험하고 나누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던 것이죠. 오늘날 교회도 바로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우리가 다시 살았다는 감격을 가지고서 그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경험하고 세상에 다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이나 지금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 되었다는 사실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동물의 피로 그때그때마다 죄를 사함받지 아니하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사함받아서 거룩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을 현실적으로 이루었다는 사실은 솔로몬이 가졌던 그 영광을 오늘 개개인이 예수님 때문에 다 누리면서 우리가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엄청 소중한 사람입니다. 왜?
예수님의 영이 거하는 전이 되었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어떤 뭐 형식보다 규모보다 외형보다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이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내가 예배하느냐, 내가 어떻게 하나님에게 찬양하느냐, 내 인생의 목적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발견하고 그것을 향해서 가는 것, 이게 너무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성전다우려면 말씀을 실천하는 순종의 삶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실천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은사를 찾고 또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를 찾아서 그것을 끝까지 이루어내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께 진짜 영광을 돌리고 내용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정말 알차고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멋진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솔로몬이 누렸던 축복, 솔로몬이 누렸던 그 솔로몬 성전의 영광보다 우리가 똑같이 더 아름다운 영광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 수 있겠다는 사실이 너무나 아주 놀랍고 또 반가워 그리고 감사한 일인 줄 믿습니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시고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가지고 또 그 은사를 발견하고 그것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소중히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성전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그 존재가 소중하듯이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 길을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못할 일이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정성을 다해서 순종하게 하셔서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 최고의 성전을 이루는 복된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내일 금요일 새벽 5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